자, 계시록 십육 장 일곱 대접의 실상입니다. 김대원, 그 다음.
어느샌가 보니까 일곱 대접이 돼 계신 거예요.
참, 그렇게 한 번, 그때는 대접 같은 얘기도 안 할 때야. 안 했어. 초창기에. 쉽게 말하자면 일곱 대접들이 일곱 사람이 만난 예도 없어.
예. 예. 어, 아, 이렇게 만난 적이 없었어요?
커피 한 번 없어.
어, 아, 네.
커피도 한잔 안 했어. 실제 조, 그것이 조작이고 날조지요. 조작.
이거는 뭐 일곱 대접뿐만 아니라 일곱 나팔도 마찬가지일 거고 네 말도 마찬가지, 일곱 뿔, 전부 다.
그러지요. 어, 전부 조작. 이게 조작은 날조지. 또 칠 년간 있다가 또 천구백칠십칠 년경에 아까 같이 솔로몬 재창조교회 와갖고 열두 제자가 되어가지고 같이 또 그것도 똑같은 삼 년 반을 또 애, 시한부를 줬어.
예, 예, 예,
그래갖고 자기가 아침에 청계산에 해 뜨는 것을 멈추면은 나를 믿고 멈추지 못하면 다 해지자. 그 사람 나는 솔직하게 좋다 그랬어. 차라리, 차라리 그러면 좋아요.
예, 예. 약속을 지켰네요.
어, 차라리 그러면 좋아.
어,
그렇게 역사하고 이제 나와봤다니까 우리 다 헤어져서 헤어져라. 그러니까 아까 같이 삼 년 반 시한부 해갖고 안 이루어지니까.
예, 예.
그래가지고, 어, 나랑 어쩔 수 없이 운동을 한참 허망하더라고.
아, 안 이루어져 버리니까요.
그래, 그래도 미혹에 빠지니까 그때까지도 미련이 있어.
예. 아.